우와.
내려서 허리 위에서 그렇지, 그렇지. 자, 그렇지.
다리
허리 위에서 다시
네. 다시.
다시.
허리 안 낮춰요?
준비.
더 낮춰요.
허리 위에서.
더 낮춰요. 그렇지. 이렇게 되면 바로 숙이는 거예요.
다시, 다시, 다시.
허리. 낮출게요.
다시.
오케이.
다시 어디서 맞춰요? 어디서 맞추면 지금 어디서?
아, 던지고 던지면 넘어가는 허리를 잘
어디서 맞춰? 어디서 맞춰? 다시. 다시.
던지고.
자, 준비.
던지고.
어디서 맞춰요?
더 낮춰요. 수비 무릎, 무릎, 무릎. 더 내려가요.
안 내려가지는데요?
더. 내려가요. 내려가요. 더, 더, 더.
안 내려가지는데요?
내려가요. 내려, 내려가요.
어디서 맞춰요?
안 내려가요. 내려가요.
에이, 빨리 맞춰.
내려가요. 내려가요. 빨리.
빨리 맞춰.
빨리 내려가요. 뭘 안 내려가요. 빨리 내려가요.
다시.
내려, 내려.
맞춰. 다시.
그렇지. 또 넘어가요. 허리. 앉아.
그렇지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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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앉아.
허리가 왜 이렇게 가까워?
다시. 오케이. 딱 열 개.
자, 잘 봐.
열 개. 한 개?
여기서 맞고 여기서 맞고 옆으로 멀리.
한 개, 두 개?
오케이, 오케이.
다시.
아홉.
자,
하나, 두 개만 더. 하나, 둘, 하나 더.
자, 하나, 둘,
하나 더. 우와. 하나 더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자, 있다가 어, 너무 좋다. 오케이. 오케이, 수비 체인지. 과. 오케이, 두 개만 더. 오케이, 어, 수비 좋다. 누나 너무 좋았어. 오케이, 가자. 오케이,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. 스윙 위로. 오케이, 올라왔다가 스윙 위로.
아.
살려요. 하. 하. 오케이.
아, 파이팅.
에이.
하나,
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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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나왔잖아요. 오케이.
둘,
에? 다시 할 거예요. 다시 할 거예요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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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가네. 힘들어가네. 다시. 네 개. 다시 해야지. 다섯 개, 두 개만.
파이팅.
네 개.
왼손
왜 두 개예요? 두 개. 오케이. 다시 들리지 말고. 오케이. 에이. 다리 하나 더 잡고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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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오케이. 하나.
네, 둘. 백핸드가 안 돼. 파이팅.
제가 스톱할 때까지 쳐요. 바깥쪽에. 에이, 풀리면 안 돼요. 오케이, 준비. 준비, 준비, 영민님, 준비. 영민님, 영민님, 아. 영민님. 안 돼, 에이, 돌아치기 왜 안 쳐요?
안 돼!
빨리.
<laughs> 큰일 났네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다시 준비. 팔꿈치. 오케이. 팔꿈치. 오케이. 팔꿈치. 오케이. 더 몸쪽으로 당겨주는데 만들었잖아요. 이 느낌. 이 느낌인데? 수인님? 이거예요. 네. 발리. 뒤로, 뒤로 갔다가 발리해주는 거예요.
발리. 이해했어요? 백발리도 똑같이 해요. 준비. 뛰고 갔다가 뒤로 갔다가 발리. 오케이. 갔다가 이렇게 하면 리듬이 생길 거예요. 그치? 뛰고. 오케이. 준비. 바로 와도 할 수 있어요. 바로 가야 돼요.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, 이게. <laughs>
리듬이 박살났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뭐, 뭐예요, 뭐예요? 뒤로 갔다가 발리. 그거 맞아요. 근데 한 번을 더 밟았어요.
맞아. 맞아.
이런 느낌으로.
어, 한 번 더 밟았어.
근데 이거는 리듬 찾을 때 쓰는 거고, 실전에서는 그냥 가볍게, 실전에서는 상대방이 칠 때만 뒤에서 앞으로 빵 해주고, 다시 가지고 앞으로 빵. 실전에서 이렇게 쓸 거예요. 지금 이거는 상대방 스트로크에 있고 제가 발리할 때, 그때 랠리 상황에서 그때 그냥 리듬 찾으려고 써주는 거예요. 수민님 빨리 들어와요. 시간이 없어.
네.
준비. 포발리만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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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수민님도 다리가 이건 아니에요. 더. 더 가주세요. 그냥 만들어주고, 중심 그대로. 중심 그대로. 중심 그대로. 오케이. Good shot. 중심 그대로. 괜찮아요? 오케이. 더. 아이!
아!
깎지 말라니까 이렇게.
아!
더 가줘야지.
네.
네 개만 더 할게요. 깎지 말고 그대로 가주세요. 괜찮아요? 준비. 아이, 깎지 마요!
핫!
깎지 마요!
핫!
오케이. 했는데, 이게 많아요.
맞아요? 아.
이게 좀 더 끌어와서 여기까지 가줘야 되는데.
아.
이건 연습하면 돼요.
네.
고생했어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